증인의 현재 과와 학번을 말씀해 주십시오.
미디어 영상 광고학과 일 학번입니다.
증인, 증인 저희가 무엇을 하고 계신지 알고 계십니까?
아, 형님들, 형님들이 모르시나 본데 저 다 유튜브로 보고 배워온 사람입니다.
아, 그래요? 유튜브 아니라 목튜브 아닙니까?
아니, 원래 모르면 유튜브로 다 보고 배우고 하는 겁니다.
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! 동기들한테 무슨 말 못 들으셨습니까?
동기들이 제가 과 에이스라 했습니다.
과 에이스요? 과 에이스 아니라 과자 에이스 아닙니까?
지금 변호인은 드립을 일삼으며 증인을 겁박하고 있습니다.
증인이 우리 과를 잘 아는지 모르는지 판단 근거가 뭡니까?
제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를 보고 판단합니다.
유튜브 헛소리 그만하고 진실을 얘기해라. 우리 과는 오디 마크 쓰리, 루믹스 등 다양한 촬영 카메라와 티비 스튜디오, 라디오 스튜디오를 사용할 수 있으며 애프터 이펙트, 프리미어를 통한 영상 편집을 통해 영상을, 포토샵과 일러스트, 그리고 다양한 수업들을 통해 광고를 배울 수 있다고 말이다. 니는 에이스가 아니고 그저 유튜버 잼민일 뿐이야! 인정해, 그게 진짜 영광이야!
차차 알아가면 되잖아, 이 십육 화사가!
큐.
아, 그래요? 유튜브 아니라 목튜브 아닙니까?
차차 알아가면 되잖아, 이 십육 화사가!
유튜브 헛소리 그만하고 진실을 얘기해라. 우리 과는 오디 마크 쓰리, 루믹스 등 다양한 촬영 카메라와 티비 스튜디오, 라디오 스튜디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